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오늘 제가요 계양에 있는 루비다육으로 영상을 찍으러 나왔거든요. 네, 오늘 어떤 예쁜 애들이 있나 한번 같이 볼게요. 네, 여기는 요건 동형 다육 종류인데요. 요 에들리스, 에들리스 팔천 원이요. 에들리스 팔천 원. 요건 리치아이 백금, 리치아이 백금 삼만 오천 원. 리치아이 백금 삼만 오천 원이요. 이거 라우렌시스, 이건 자연 군생인데요. 요 라우렌시스 자연 군생 예쁘죠? 이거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얼굴이 상당히 많네요. 요 이만 원이요. 요거 먼로랑 비슷하게 생겼죠? 요건 성형이라고 하는데요. 요거 만 이천 원. 성형 만 이천 원. 서든펫 요거는 육만 원, 육, 육만 원 써있네요. 치와와, 치와와 육천 원. 치와와 육천 원이요. 이건 아이보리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군생으로 이렇게 예쁘게 군생 사두인데 안에 또 애기들도 많이 나오네요. 그것도 이만 원인데요. 요 루페스트리, 요거는 루페스트리 대품이네요. 요 대품 만 오천 원. 루페스트리 대품인데 요거는 만 오천 원이요. 롱기시마, 롱기시마 육천 원.
요 홍포도, 요것도 홍포도는 대품이네요. 어우, 안에 새끼가 아주 따글따글하게 보이시죠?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만 오천 원 합니다. 아, 요거 티엠 너무 예뻐요. 요거 티엠, 요것도 만 원 합니다. 티엠 만 원. 요거 글램핑크, 글램핑크, 아, 색깔 너무 예쁘죠? 글램핑크 이만 원. 글램핑크 이만 원. 아, 이거 너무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글램핑크 이만 원. 티엠은 만 원. 네, 요 엘코혼. 어, 요 엘코혼. 엘코혼. 착한 가격에 나왔네요. 엘코혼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인데요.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어우, 뭐 가을에 물들면 엄청 좋겠어요. 만 이천 원. 엘코혼 만 이천 원. 요거 챙린 저스토리, 요거는 만 사천 원. 요 엘콘이 요거 조그만 분 아닙니다. 요 엘콘 상당히 요거 가격, 가격 착한 가격이네요. 여기 호주 핑크, 요건 호주 핑크인데요. 호주 핑크 사만 원. 호주 핑크 사만 원. 이것도 상당히 건강한 게 상당히 좋습니다. 레인드랍 요거 군생, 레인드랍 군생, 삼두 군생인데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삼두 군생인데 이만 원. 레인드랍 이만 원. 요거 라지아가 금인데 만 오천 원이에요. 라지아가 금. 아, 색깔 이쁩니다. 라지아가 금 만 오천 원. 요 새벽별 군생 철화 삼만 오천 원. 새벽별 군생 철화 삼만 오천 원.
네, 요거는 젤리 카시오디아. 아, 이거요. 젤리 카시오디아 이쁩니다. 젤리 카시오디아 이만 원. 이만 원. 젤리 카시오디아 이만 원. 이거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 꿈. 요거는 헤라. 헤라인데요. 보라보라 한 게 너무 예쁘죠? 헤라 삼천 원. 헤라 삼천 원이요. 아유, 이게 이제 가을 되면 더 보랏빛이 진하게 들겠죠? 헤라 삼천 원. 이거는 특엽 옥접. 특엽 옥접. 특엽 옥접 이천 원이요. 이것도 이렇게 굉장히 실합니다. 아, 이것도 요거는 거미줄 바이솔, 거미줄 바이솔이고요. 요거는 피핀 바이솔. 요거 피핀 바이솔은 이천 원 합니다. 바이솔이 진짜 겨울에 노지에도 그냥 둬도 되고 신경 안 쓰는, 안 써도 잘 자라는 아이죠. 바이솔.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 삼천 원이요. 아보카도 크림 삼천 원. 요 오팔리나, 아, 색깔 너무 이쁩니다. 오팔리나 이천 원. 오팔리나 이천 원. 오팔리나, 요거는 뭐 국민 다육이라 집집마다 한두 개씩은 다 있으시죠. 요건 릴리시나, 릴리시나 이천 원. 아, 요것도 아주 그냥 장미꽃같이 너무 이쁩니다. 릴리시나 이천 원. 이거 홍미인, 홍미인 이천 원. 홍미인 요것도 달궈지면은 알사탕 같이 아주 예쁜 애기죠. 요거는 폴리린 제안, 제이나, 폴리린 제아나 이천오백 원이요.
요건 조안 다니엘, 조안 다니엘도 이천 원인데요. 요거는 이렇게 이 두짜리들도 있고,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달린 애들도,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서 달린 애들도 있고, 이거 상당히 예쁩니다. 그러니까 외두짜리를 원하시면 외두짜리를 시키시고, 이렇게 이두짜리를 원하시면 그렇게 시키시면 돼요. 요거는 펜지, 펜지 요것도 이천오백 원이요. 펜지, 정말 이게 펜지가 군생으로 키우면은 꽃처럼 이쁜 아이죠. 핑클루비, 요건 핑클루비인데요. 핑클루비가 아주 이것도 이천 원 하는데요. 이렇게 자구들을 이렇게 많이 달았어요. 핑클루비 이천 원. 이런 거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핑클루비 이천 원. 이거는 화이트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인데요. 요거 삼천 원 합니다. 화이트 스노우도 상당히 이것도 묵은 애인가 봐요. 여기 안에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화이트 스노우 삼천 원. 요거는 월셔, 월셔라고 합니다. 월셔. 아, 이것도 예쁜 아이네요. 월셔 삼천 원. 요건 고사홍, 요 고사홍인데요. 고사홍도 삼천 원. 요 릴리패드, 요것도 제 영상에 아까 입구에 들어올 때 보면 그 옆에 있죠. 그 군생으로 이게 커지면 굉장히 장미꽃 같이 예쁜 아이예요. 묵을수록에. 요거 정말 착한 가격이네요. 이천 원이면. 이건 원미인, 월미인, 월미인 이천 원, 월밀도 이천 원. 이거는 메비나인데요. 저도 요 초보 때 이거 사서 키우던 메비나가 여기서 루비다육에서 온라인으로 시켜가지고 키우던 이거 메비나가 아직도 있는데요. 이것도 매력적이네요. 예쁘죠? 초보 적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모양만 예뻐가지고 이렇게 사서 키웠었어요. 어디서 사는지도 몰라가지고 여기 그때 루비다육에서 사서 키웠었거든요.
요거는 조몽이라고 합니다. 조몽. 조몽 삼천 원.